반갑습니다. 제가 이 3일차 교육을 현대 글로벌 센터죠. 글로벌 파트너십 센터에 들어와서 지금 현대자동차 1, 2차 차를 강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오늘 질문이 좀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요. 그걸 조금 해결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잊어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잠자고 일어나면 잊어먹기 전에 동영상으로 찍어놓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분의 그 질문사항이 뭐냐면요. 1, 2차사들은요, 본인들 데이터는 오픈 안 합니다. 보안 때문에. 그리고 또 현대나 삼성은 더하죠. 더합니다. 절대로 오픈 안 합니다. 그래서 유사 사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품번이 A라는 품번이 있는데요. 1월 1일 날, 됐죠? 표준 사이클 타임을 측정을 해보니까 2가 된 겁니다. 됐죠? 그리고 1월 4일 날 어떤 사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1.8로 다시 재세팅을 한 거예요. 다시 한번 재보니까 뭐 1.8이 될 수도 있고, 뭔가 변화가 있어가지고 1.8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날짜가 언제 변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2월 4일 날 B라는 제품은 3이라는 사이클 타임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생산에 보시면 품번이 A가 나오죠. 1월 1일이니까 얘는 여기 표준 CT가 2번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1월 4일이니까 여기 1월이니까 1월 3일도 1일하고 4일 사이에 있으니까 얘도 2번이 되겠고요. 그렇죠? 근데 그 다음에 여기 1월 4일은 여기 1월 4일 사이에 있으니까 얘는 1.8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B는 3으로 해서 변함이 없으니까 3이라고 여기다 써 달라는 겁니다. 날짜별로 변화를 넣어달라는 거죠. 네, 근데 이게 내가 여태까지 강의를 하면서 많이 들었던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기록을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유사 사례를 보면, 자, 유사 사례를 한번 볼게요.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제품명이 있죠. 예, 근데 단가가 변하는 거예요. 1월 1일 날은 2원이었는데 1월 4일 날은 1.8원이 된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 제품을 팔 때 1월 2일 날은 여기다가 우리가 써줘야 되겠죠. 예, 뭐라고 씁니까? 여기 1월 1일이니까 2원이라고 단가를 써야지만 판매 금액이 나올 거 아닙니까? 여기 B는 2.41일 날 3이니까 여기 3이라고 써야 되겠고요. 1월 3일이니까 여기 1월 3일 요 사이에 있으니까 2라고 쓰면 되겠네요. 여기는 4 이상이니까 여기는 1.8원. 여기는 무조건 여기 B는 4일하고 5일 사이니까 여기는 3원, 여기는 6원. 다 바뀌죠. 예, 이거를 이제 파워쿼리로 짜달라는 거예요. 여기는 그대로 두시고요. 파워쿼리로 짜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럼 한번 만들어 봐야죠. 파워쿼리로. 얘는 바탕화면에 GPC 쿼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고 데이터에 가서 외부 데이터 가져오겠습니다. 파일에 가시면 통합문서. GPC 들어오면 여기는 일단 들어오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들어오고 나면 참 교육 환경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런 환경은 제가 그렇게 많이 보질 못한 것 같아요. 이런 환경은. 자, 바탕화면 클릭하시고 여기에 보면 이게 지금 바탕화면에 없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얘를 클릭하시고 여기 파일에 가서 여기 다른 이름을 저장한 다음에 찾아보기 가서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일단 하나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하시는데 여기 좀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이거 설명 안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여기다 시작 일자라고 꼭 쓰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종료 일자를 꼭 쓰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if문을 걸 수가 있어요. 여기 클릭하시고 얘는 1월 3일 날 종료가 된 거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얘도 여기다 이렇게 쓰시고 얘는 언제 지금까지 종료가 안 됐으니까 여기 today라고 할게요. 이렇게 가로를 가로 아니면 큰 수를 쓰시면 돼요. 10년 전에 거 쓰셔도 되고 10년 후에 걸 쓰셔도 되고 여기는 변함이 없으니까 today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 이 조인을 하는데 얘하고 얘를 조인하는 겁니다. 그럼 보세요. 여기가 지금 두 번 바뀌었으니까 얘가 여기 있는 얘 품목 A하고 얘하고 조인이 되니까 얘가 세 번이 나오고요. 얘도 세 번이 나오는 거예요. 똑같죠. 여섯 번이 나옵니다. 그럼 얘는 두 개가 나오니까 여섯 개에다가 두 개 더하니까 여덟 개가 나와야 정상입니다. 그렇죠? 네, 두 개가 나왔어요. 여덟 개가 나와야 정상입니다. 그리고 얘 이름을 볼까요? 생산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냥 공정이라고 하겠습니다. 공정. 네, 그리고 얘는 클릭해서 이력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저장해 놓고 그리고 다시 이제 여기서 파워 쿼리로 가져올게요. 데이터 가져오기에 엑셀 그리고 바탕화면에 가면 여기 보시면 GPC query 가져오기. 이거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공정하고 이력 두 가지를 가져오기. 그리고 변환.
네, 댓글에다가 thanks라는 걸 이런 거는 좀 달아주셔야 돼요. Thank you하다. 너 많이 힘들었구나. 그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여기 공정에다가 이력을 갖다 붙일 거예요. 됐죠? 근데 어떻게 붙일 거냐? 여기 품번을 기준으로 붙일 겁니다. 이력도 여기 품번을 갖다가 붙여버릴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붙이게 할게요. 홈에 가시면 여기 쿼리 병합, 쿼리 병합, 새 항목으로 병합 하셔야 됩니다. 됐죠? 예, 그러면 여기에다가 공정 넣으시고 여기다가 이력을 넣으십니다. 예, 그리고 이 품번하고 품번을 엮어버리는 거예요. 클릭 클릭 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 얘가 멀티로 조인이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안 됐었는데 지금 돼요. 이게 된 지가 한 2, 3년 됐을 거예요. 예전에는 이게 멀티 조인이 안 됐는데, 예, 그러니까 여기 하나에 여기 세 개가 다 되고 여기 하나에 세 개가 다 되는 거예요. 됐죠? 예, 자, 됐으면 이 상태에서 확인 누르고 여기 테이블 여기 보시면 이제 확장자를 클릭해서 여기에 품번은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원래 열 이름 접두사 사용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럼 딱 8개 나오죠? 제가 수학을 가리키다 보니까 이런 거는 좀 빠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뭘 하냐, 새 열을 만드는데 if문을 만들 거예요. 뭐냐면 요 일자가 요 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요 사이에. 얘하고 얘가 요 사이에 들어갈 때 1이라고 쓸 거고, 요것처럼 두 번째 행에 보시면 얘는 안 들어가니까 0으로 처리할 거예요. 그럼 우리는 1만 gathering 해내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테이블을 만들어 내시는 거니까. 자, 여기에 열 추가에 가셔서 사용자 지정열을 클릭합니다. 네, 그리고 이 이름을 사용 여부라고 할게요. 네, 그리고 여기다 if문을 쓰시는 거예요. 이거는 제 재생 목록 파워 쿼리에 가면 만들어 놨어요. if하고 얘는 가로 여시면 안 돼요. 네, 여기 보시면 생산 일자가 더블 클릭합니다. 얘가 크거나 같아야 돼요. 뭐보다? 시작 일자보다. 네, 그리고 한 칸 언더 띄시고 and. 네, 여기서는 이걸 M 스크립트라 그러는데 예, 얘는 이제 그 M 언어는 and로 처리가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 예, 일자를 더블 클릭하시고 네, 얘는 작거나 같아야 돼요. 뭐보다? 종료 일자보다. 이렇게. 네, 그리고 한 칸 더 띄고 그러면 then이라고 쓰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1로 처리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else, else. 예, 그러면 0으로 처리할 거예요. 됐죠? 예, 그래서 이렇게 코딩을 하셔야 돼요. M 스크립트로.
자, 그리고 확인 누릅니다. 예, 그때 조심하셔야 될 게 얘는 이 파워쿼리에서 열을 만드시면 숫자 문자를 가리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꼭 클릭해서 정수로 잡아주시고 숫자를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를 클릭해서 1만 돌아갈게요. 1만 쓸 거예요. 이게 맞아요. 확인 누르면 이제 5개가 딱 나올 거예요. 맞죠? 5개가 1일, 3일, 4일, 4일, 5일이 나올 거예요. 그럼 공정 데이터에 보시면 1일, 3일, 4일, 4일, 5일 똑같죠? 1일, 3일, 4일, 4일, 5일. 그렇죠? 예, 그때 우리 사이클 타임이 각각 2, 2, 1.5, 3, 3 딱 적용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한번, 예, 일단 얘를 파일에 가서, 예, 닫기 및 로드를 바로 할게요. 좀 여러분, 뭐 이거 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예, 닫기 및 적용, 다음으로 로드 하겠습니다. 아, 이 변심. 네, 갈대와 같습니다. 자, 연결 만들기 하시고, 예, 데이터 모델에 추가까지 하시고 확인. 연결 여기 됐죠? 자, 연결까지 다 끝냈고요. 자, 이제 여기를 병합에 가서 마우스 여기 병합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여기 다음으로 로드가 또 나옵니다. 네, 그래서 얘를 해서 얘는 표를 가져올게요. 네, 여기는 A1 셀에다가 확인 하시면 여기다가 이제 걔를 표로 이렇게 가져왔어요. 됐죠? 네, 제가 일부러 얘는 가져온 거예요. 그렇죠? 얘도 일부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좀 보시라고. 자, 그러면 한번 원본을 바꿔볼게요. 원본을 여기 보시면 1월 얘가 today가 아니라 네, 썼고, 그 다음에 여기에 2023-06-02서부터 지금까지, 네, today까지 A라는 제품은, 이거 오타나시면 안 돼요. A라는 제품은 1.5가 됐어요. 네, 근데 여기 클릭하시고, 네, 됐죠? 2023-06-6월 5일날 A라는 제품이 11개가 팔렸어요. 자, 저장하시고, 네, 그러면 여기 1.5가 여기에 들어와야 되겠죠? 네, 그러면 유사사례 보시면 여기 아니 여기 보시면 여기에 1.5로 들어와야 됩니다. A가. 그래서 여기 저장 일단 하시고 데이터에 가서 새로 고치면 네, 이게 저장이 자, 들어오죠? 자, 6일 날 A가 1.5가 들어오는 걸 알 수 있죠. 됐죠? 예, 그 다음 얘를 더블 클릭해서 이제 파워 쿼리에 가서 정확하게 다시 한번 조정을 합니다. 예, 굳이 보일 필요 없는 열은 볼 필요가 없잖아요. 얘도 삭제, 사용 여부도 제거. 예, 그리고 파일에서 닫기 및 적용. 예, 그리고 네, 그럼 얘만 보여주면 되죠. 이렇게요. 아, TPC에 들어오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